님이 제일 힘들어하는 렌즈오드 필터 기름때 청소. 요거는 뭐? 마법의 약. 야, 빨리 물 뿌려봐. 네. 마법의 약을 뿌리고 1분 정도 지난 다음에 물을 뿌린다. 오, 대박. 천천히 좀 뿌려봐. 꼼꼼하게, 그렇지. 오, 좋아. 요거 뿌릴 때는 키포인트는 뜨거운 거야, 뜨거운 아, 이게 조작이냐고? 조작 아닐걸. 100%리어질걸요 안그러냐? 맞습니다. 어. 이제 또 뒤집어서 약품 뿌려야지. 자. 뒤집어, 뒤집어. 그렇지. 약품 뿌려. 펌핑을 하고, 펌핑을 하고, 펌핑을 좀 하고. 그지 그쪽부터 세상 초보도 할수 있다는 이 마법이야. 그렇지, 골골 뿌려야지. 좋았어, 좋았어. 이 약품을 쓰는 이유는 빨리 청소하고 안전하게 청소하기 위해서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됐어. 또 기다려. 약품이 반응을 하고, 이제 스타트 또 씻어. 아, 대박이요. 이래서 마법의 약이야. 대한민국 주부님이 이거를 구하고 싶어서 난리 났다는 그 마법의 약. 이거 어? 끊어줍니다. 좋아, 좋아, 좋아. <웃음> 좋아요. <웃음> 대박이야. 이래줘야이래줘야이건 대박이야. 대박. Very good.